네, 우리 보좌의 축복 누리는 393 기도 기도함으로 아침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그리스도 언약 잡고 복음 누리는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신 나의 참 제사장이요, 나를 사단의 손에서 건지신 나의 참된 왕이요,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나의 참 선지자이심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내 인생 모든 문제의 답이시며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나에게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성삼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나의 삶 속에 성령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성부 하나님, 그 구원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 말씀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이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충만하게 하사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기도를 통하여 보좌의 축복 9가지가 나에게 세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237 살릴 빛이 내게 충만히 임하여 하나님의 형상과 생기가 회복되어 원래 주셨던 에덴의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시간 보좌의 축복이 실현되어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늘 생명력이 넘치는 강단 말씀이 선포되게 하셔서 목회자와 함께 교회를 살리게 하옵소서. 그 선포된 말씀을 붙잡은 중직자를 통해 교회와 현장과 산업이 살아나게 하옵소서. 그래야 렘넌트가 일어나 전 세계를 살리고 미래를 살리게 하옵소서. 오늘도 언약 잡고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최고의 축복을 부어주시고 축복을 볼 수 있는 영안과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자녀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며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89장 이렇게 찬송하겠습니다. 289장입니다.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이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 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심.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사방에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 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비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아멘. 네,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7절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1절에서 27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시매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더라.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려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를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지라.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clears throat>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밝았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승리는 영적인 승리인 줄 믿습니다. 삶의 상황들은 시시때때로 변하고 바뀌게 되죠. 그렇지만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이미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리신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의 삶 속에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이 체험을 오늘도 누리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자, 예수님의 첫 사역은 회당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나서 제자를 부르시고요. 그 제자들과 함께 회당에 가서 사역을 시작했다는 것, 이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현장 속에서도 회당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의 그 회당은 그 역할과 위치가 조금은 다르다고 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성전도 있었잖아요. 성전이 있고 또 회당이 동시에 존재했고, 바울이 선교하는 그런 이방인들에 있었던 그 현장에는 성전은 없어지고 또 회당만 있었던 것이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회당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곳이기도 하죠. 주로 성전은 제사를 드리는데 이제 그런 기능을 담당을 하고, 회당은 규칙적인 율법 연구 또는 기도 모임 같은 것들을 이제 담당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성전이 무너지고 나서의 이 회당은 또 그곳에서 예배 기능까지도 감당을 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서 말씀과 또 율법과 기도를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누구인지, 또 그 디아스포라 이 현장, 흩어져 있는 그 유대인들의 그런 현장에서 나는 이스라엘 민족이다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확인하는 공간이 바로 이 회당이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도 그 회당의 안식일에 들어가서 가르치셨다 그러죠. 바울도 가는 곳곳마다 제일 먼저 회당에 먼저 들어가서 이렇게 말씀을 전했어요. 자, 그 회당에 딱 들어갔는데 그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소리를 질렀다. 자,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는 곳에 귀신이 들어가 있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가 아닌 다른 세속적인 것들이 지배하고 있고 잠식되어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곳에 귀신이 들어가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사역한 곳이 이곳이라는 것이 바로 여기에서 의미를 갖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사도 바울도 제일 먼저 회당을 먼저 중심으로 사역을 한 이유도 바로 그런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들의 삶 속에 또 우리들의 신앙생활 안에 숨겨져 있었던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야 돼요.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하여, 기도와 관련하여, 내 정체성과 관련하여 잘못되어 각인되어 있는 것들을 먼저 그리스도로 변화시켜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중요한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도요, 사단이 어떻게 아담과 하와를 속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했어요. 먼저 슬슬 이 하와가 말씀을 제대로 붙잡고 있는가를 파악을 한 다음에 그 말씀을 왜곡시킨 것이죠. 문제는 우리 삶 가운데 말씀이 없는 게 문제가 아니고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왜곡되는 것이 문제라는 것이죠. 왜곡되다 보면 우리가 착각을 하는 것이죠. 말씀을 내 중심으로 해석을 하다 보면 우리는 지금 늘 잘하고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많이 실수하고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내 중심으로 해석하다 보니까 아, 나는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여러분, 말씀은 말씀으로 내 자신을 바꾸는 것이지 내가 원하는 말씀만 취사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은 모든 말씀은 우리를 책망하고 교훈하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다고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삶을 교훈하고 변화시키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다. 사단 마귀는요, 절대로 이 말씀 자체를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바꿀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왜곡시키고 또 거짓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잘못된 거짓말을 통해서 자꾸 우리를 속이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영적인 시스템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에 바리새인들이나 서기관들, 이 수많은 사람들이 율법에 바로 서겠다고 회당도 세우고 또 연구도 하고 이렇게 했지만, 이런 겉모습이 겉으로 거룩하고 겉으로 있어 보이면 뭐하겠습니까? 그 안에 정말 제대로 된 말씀이 있느냐 하는 것이죠. 속아버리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얼마나 자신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지키고 붙잡고 있는지를 나타내기 위해서 사람들이 보는 그 앞에서 거기서 기도하고 그랬단 말이죠. 그 3시, 12시, 오후 3시 이렇게 하루에 3번씩, 또 저녁에 종칠 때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하루에 5번 반드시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하는 그런 율법을 철저히 지켰는데요. 길을 가다가 길 한복판에서 그런 시간이 딱 되면 그냥 서서 거기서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나는 이렇게 율법 잘 지킨 사람이다 라고 하지만, 알고 보면 그 속 안에서 사실은 사단에게 속은 세상적인 그런 동기가 발견돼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바리새인들 보고 이 사단의 자식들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제대로 된 말씀이 있느냐, 그 말씀에 대한 제대로 역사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는 모습에 대해서 22절과 27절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권위 있는 교훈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권위 있는 새 교훈. 여러분, 권위가 무엇입니까? 꿇어 하면 꿇는 것이 바로 권위죠. 근데 그것을 강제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받는 사람이 그 명령을 내리는 사람에 대한 그런 권위를 내가 갖고 부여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나에게 권위가 있어야 됩니다. 내 안에서 내가 정말 그 말씀대로 살겠노라 하는 그런 권위를 누가 줍니까?
내가 그 권위를 인정하고 따라갈 때 그 권위가 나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인다는 것이 내가 반드시 따라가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내가 인정하고 믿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으로서 말씀을 하시니까 당연히 그 권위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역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하고 말씀이 역사할 때 더러운 귀신이 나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더러운 귀신이 사람 안에 들어가서 뭐 하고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더러운 귀신은 우리 안에서요, 역시 속이면서 있는 것이죠. 더러운 귀신은 우리 안에서 자꾸 삐딱하게 이야기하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더러운 귀신이 우리 안에 불신앙을 자꾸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우리가 말씀 안에 있고 예배 안에 있고 복음 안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행복을 누리지 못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만일 살면서 우리가 잘못된 것이 있다면 뒤집고 바꿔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도 성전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 사고 파는 사람들을 다 뒤집어 엎었어요. 그렇지만 불신앙이 있다면 잘못된 것이죠. 변화하는 것과 또 불신앙을 가지고 있는 건 정말 다른 거예요. 그래서 불신앙하고 불만 일으키고 그렇게 했었던 그런 회당 안에서 예수님은 새롭게 변화시키셨던 것이죠. 그리스도가 없었던 회당은 그냥 빈 껍데기일 뿐이고, 사실은 말씀의 집이요 기도의 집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사단의 도구였을 뿐이고 아무런 능력 없는 것이죠. 그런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교회 생활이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들어오셔야 됩니다. 회당에 그리스도가 들어가셔서 그 안에서 권위 있는 그 교훈으로 말씀을 전했을 때 그 안에 있었던 모든 귀신이 다 무너져가고 물러가고 하나님의 힘이 드러났던 것처럼 바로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들어와서 그 생명의 말씀이 내 안에서 나타나게 되면 정말 그때 우리가 우리 주일날 받은 강단 메시지처럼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다. 그분이 있으므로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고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그렇게 변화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24절에 그 사람이, 그 귀신 들렸던 사람이 당신이 누군지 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다. 하나님이 거룩한 자임을 귀신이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자, 그리스도라는 것을 귀신이 증언하는 거예요. 그분이 나에게 누군지, 그리고 그분이 지금 나에게 임마누엘임을 안다면 그러면 변화되고 새로워지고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축복을 최고로 누리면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말씀 놓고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의 제목은요.
나의 마음과 생각과 삶 속에 진정으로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참된 능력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내 모든 상황을 바꾸시는 성령의 능력으로 내 가정과 현장과 산업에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복음이 전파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삶 현장에서 말씀 운동의 결실을 맺는 전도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오직 그리스도로 살게 하시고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신자 자녀 또는 가족들이 복음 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를 때까지 오직 약속 붙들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아픈 분들이 열건에 치유되어 힐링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1, 2, 3 RUTC 운동 안에서 영원한 응답을 받고 영적 유산을 후대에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나의 현장과 상황 속에서 정확한 복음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이 주실 응답을 기다리며 날마다 언약 안에서 걸어가게 하옵소서. 지속될 삶의 캠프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운동에 응답을 받게 해주시옵소서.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승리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